아니, 나 진짜 한 번도, 제가 릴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릴스를 보면서 한 번도 어떤 여자분이 그렇게 깊게 코를 후벼 파면서 코를 진짜 졸라 파면서 그런 영상 본 적도 없고 찾아본 적도 없고 그런 게 뜬 적도 없어. 근데 어젯밤에 체크인을 하는데 카드 기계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와서 결제하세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서 와서 결제를 하는데 핸드폰을 내려놓자마자 볼륨이 최대였고 갑자기 어떤 여자 코 파는 영상이 나오는 거야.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아, 그 나 너무 미안한 거였어. 내가 미안하다 그랬어. 진짜 거기 그 일하시는 분한테, 호텔 분한테. 근데 막 어, 너무 둘 다 당황스러웠어. 진짜. 나 너무 이상한 사람 같잖아. 나 진짜 그런 거 보는 사람 아니거든요. 진짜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카운터에 계신 여자분이 너무 귀엽게 막 진짜 너무 귀엽게 진짜 아름다우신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라오스 말로 아름답다가 응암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응암이 라오스 말로 아름답다인가요? 했더니 맞대요. 그래서 제가 It's you. 당신 정말 gorgeous 그 자체 너무 아름다워요 했더니 얼굴이 빨개지시면서 너무 아, 귀엽게 웃으시는데 정말 아, 심쿵사 할 뻔 하잖아요. 굳이 뭐 제가 코 파는 영상을 봤다 그래서 그랬던 건 아니고요. 그렇게 뭐 아무던 건 아니고요. 아, 날씨가 너무 좋다. 구글이 잘못했네. 왜 스쿠터 길을 걸로 알려줘서 이렇게 고통받게 하시는지. 아, 치즈. 음?
Pre-order.
아, 오케이. 호놀룰루. 어이, 개맛있겠는데요? Smells good. 맛있어? Is it good?
Yeah, yeah, it's good.
어? 엄청 뜨겁다.
Can I?
음. 음. This is good. 맛있다.
You left your toppings, <laughs> baby. You're literally just eating bread and sauce. The sauce is good, right?
I want to eat every day.
음.
맨날 먹고 싶다. 맛있는데? 음.
피자 먹는 거 처음이지?
Yeah, this is first time.
맞아.
맛있다. 음. 피자가 되게 부드럽고 도우가 약간 쫀득하고 너무 짜지도 않고 맛있다. 막 하나 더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
Hello. 안녕. 너 너무 귀엽게 생겼다잉?
어? 그래서 싸우지 마. No fight. No fight. 애기들 차 있어. 형제인가 봐. 에헤이. 왜 싸워? 왜 싸운 거야? 마트 왜 싸운지 알아? 근데 해가 너무 세긴 한데 이쁘다, 그지? 여우처럼 생겼어.
응. 진짜 여우 같아.
어, 여우 아니야? 너 여우, 여우 아니야? 아이고, 이쁘라. 너 누구니? 안녕. <laughs> 라오 애기 봤는데 라오 애기가 먼저 반갑게 어, 여기 되게 유명해. This is a really famous one here. 어. 인사하길래 인사했는데 저한테 fuck you를 한 거예요. 어머머, 어떡해. 그래서 내가 그 진짜 나쁜 말이야. Fuck you 하지 마. 라고 했는데 잘 모르는 듯. 아, 이거 봐. Ginger house. 귀여워. 빨간 쿠키, 초록 쿠키. 커피 먹는 중.
That one's really cool.
쫌팻 마을인가? 쫌팻타운? 그러니까 마을 이름이 쫌팻은 아닌데 쫌팻 무슨 temple 있는 데라고 해서 쫌팻 마을이라고 하더라고, 우리는. 쫌팻 마을. 근데 여기 타러 왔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한국인도 없고 외국인도 없고 사인도 없고 알 수가 없네요. 배를 탈라 했는데 중국 분들 내리라고, 니네 여기 타는 거 아니라고. 아마 저기는 투어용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저희 두 명만 탔어요. 가격은 인당 fifty예요. 제대로 간 거 맞겠죠? I think it's right. Same boat. Yeah, I look like Chinese, so maybe they like, yeah.
See, yeah, honestly, if I wasn't there, you might have been fine.
만약에 마틴 없으면은 그냥 묻혀서 갈 것 같을 것 같은데 마틴이 yeah 맞아.
Because they didn't say anything to you. They just said, like, you go. <laughs>
<laughs> 나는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내가 들어가니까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하다가 갑자기 마틴 들어오니까 hello go hello go 이래가지고 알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은 좀 쫌패타운이라던데? 쫌패 이쁘다.
음.
강아지 귀여워.
I'm joking.
ສະບາຍດີ. 오, 어이.
새끼도 있어.
아, 애기 강아지.
새끼도 있어. 아니요?
잠을 깨웠네. 미안하다. 아저씨가 다섯 시까지 오래요.
응.
우와, 이게 뭐야? 이렇게 절이 있네요.
Come here.
응?
이거.
안녕, 강아지.
Oh, but there's a cave that way, seven hundred meters. So let's go see this.
아니, 누가 포켓몬 카드를 여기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데 두고 갔어요.
애기한 것 같아.
강아지 가이드가 있어요. 그냥 갑자기 만났거든요? 근데 여기로 오라 그러네요. 근데 구글로 봐도 맞아서 가고 있습니다.
그게 물 없는데 you could see like a walkway down there.
보여요, 뭐?
It's really far down. Here, I'll hold your back. 감자 화면 주고. Take a look down there, baby. I got you.
무서워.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사원이 있어요. 원숭이가 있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temple이랑 스님들만 계시고, 근데 여기 원숭이가 있어요. 구글 지도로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게이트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쓰리지라서. 근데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고, 왜냐면 배 아저씨가 두 시간 줄 테니까 두 시간 안에 오라 그래가지고. 마스터. 닭이 천지.
이거 안 죽여.
이거는요, 뭘까요? 맞춰보세요. 다들 밥하시네. 저녁 때 되니까. 강아지. 여긴 다 쓰레기다. 어머.
애기 목욕한다, 마티.
Oh.
목욕해.
Yeah.
게임하나 봐.
Oh, that's what I thought you were talking about. I wasn't really paying attention.
이제 해가 지겠네. 여기는 계속 뭐 쓰레기를 태우나? 뭘 태워서 뭐 이렇게 태우는 냄새가 계속 나요. 밥 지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매티, 매티. 메시다, 매티. 오. 아저씨가 다섯 시까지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다섯 시에 왔어요. 근데 다른 배를 타라고 하셨는데 아저씨가 안 계신 거예요, 지금. 저희가 한 오 분 정도 일찍 오긴 했는데. 근데 어떤 모르는 아주머니가 오셔서 자꾸 이 배를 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챗지피티로 라오스 말로 돌려서 저 다른 아저씨 오기로 했다, 다섯 시에 타기로 했다라고 했는데 아, 알고 있다고라는 제스처 같아. 근데 일단 타라 해갖고 탔거든요. 근데 돈은 이미 아저씨한테 냈거든요. 그 인당 오만 깁씩. 그래서 여, 영어로 계속 우리 어, 돈 냈어요, 돈 없어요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가는 건지. 그러니까 뭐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그 아저씨랑 약속을 했는데. 배는 이렇게 요런 배, 완전 나룻배. 뒤집어질까봐 개무섭다. 그러니까 아까 저희한테 말했던 아저씨가 여기 지키고 있더라고요. 돈 내라고. 편도에 오만 깁, 일 인당, 편도에 일 인당 오만 깁이에요. 여기 커피 진짜 맛있대요. 평점 사 점 구긴 했거든요. 네. 왜 인기인지 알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만두가 맛있다.
만두 맛있어요? 야, people say like 만두 is good.
만두's a lot better than I expected.
진짜?
여기 너무 매워.
음! 아니, 맛있다.
김밥도 맛있다.
그래? 떡볶이 먹어볼게. 음! 딱 그 학교 앞 분식 떡볶이다. 맛있다. 그래?
You think so?
맛있어. 음, 지금까지 먹은 그 한국 음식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김, 김밥 진짜 맛있어. 음!
Is it better than your mom's?
아니, 엄마 김밥이 제일 맛있는데, 아, 이거 진짜 김밥 너무 맛있다. 집김밥, 집김밥.
와, 김밥 너무 맛있는데?
네, 떡볶이 어묵 없지? 없는 것 같은데?
응, 저기 나. 아, 여기 음식 진짜 맛있다.
Yeah, it's really good.
아, 김밥 너무 맛있어요. 음. 김밥 내가 다 먹고 싶다, 와.
또 먹을래?
음, there has 삼각김밥 too. That's in tuna.
음. 왜 유명하지 얘?
음, 너무 맛있어.
I actually really like this kimbap.
너무 맛있지, 김밥. 또 먹을까? 이거 얼마야? 오만 깁이면은
딱 오만 개.
맛있다.
Almost 삼천, 삼천, 삼천.
음, 따봉. 음, 어, 사람 진짜 많아.
어.
여기가 한국집은 일찍 끝나더라고요. 이유가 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얼마일까? 이 점 오 리터예요, 이거. 갑자기 누가 호의해서 보니까 고치 소년? 소녀. 꽁까라긴깡 꽁까라긴깡 웨이. 먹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치. You take this bacon, right?
Whatever.
팽이버섯하고 베이컨. <laughs> 음, 팽이버섯 맛있어.
맛있지? 응.
이거 양고기 아니야? 양고기처럼 생겼는데?
Bless you.
It's uncooked.
It's cooked.
It's uncooked. 안 죽길 바랍니다. 좀 안 익은 것 같아요, 고기가. 나도 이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
Maybe apple?
음.